될 예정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의 삼 차 유행을 공식화했고 전라북도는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어, 신속 항원
그런데도 코로나 확산은 사그라들지 않고 확진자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감염 재생산 지수는 일 점 오에서 이 상황. 감염 재생산 지수는 감염자 한 명이 바이러스를 옮기는 환자 수를 수치화한 겁니다. 일 이하일 경우 감염 건수가 줄어들지만 일 이상이면 유행이 확산돼 어떻게든 일 이하로 낮춰야 합니다.
일 점 오나 이에 대해서 아, 그다지 높지 않은 수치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양한 내용으로 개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 점 오에서 이라는 게 매우 심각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 도민들께서 공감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현재 전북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한 연구 자료를 보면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일 점 일만 되어도 육십 일 이후 감염자 수는 이만 오천 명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지수는 환경에 의해 변하는데 사람들의 행동과 면역력 정도에 따라 또 지역의 특성이 반영이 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일 차 유행이 있던 신천지발 감염 확산 당시에는 오 점 육 수준까지 오른 바 있습니다. 도 방역당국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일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평소 만나지 않았던 친지나 이웃과 접촉했다면 최소한 삼 일간은 자발적으로 거리두기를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십이월 일일을 기준으로 자가격리 중인 천백여 명의 시민들도 변수입니다. 격리 해제 전 양성 반응이 나와 코로나 확진이 된 경우도 십일 점 칠 퍼센트. 때문에 유행은 상당 시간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도내에 접촉자로 분류가 돼서 자가격리가 되고 있는 분이 어제 현재 천백 명이 넘습니다. 해제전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에도 병원에서 관리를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유행 상황이 좀 안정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확진자 발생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상에서 지인과 가족 간 전파가 확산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개인위생과 방역수칙 준수에 대한 경각심이 절실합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